기아의 코리안 야마모토 유승철의 비상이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이범호 감독도 유승철을 유심히 보고 있고 이제는 꾸준히 일 군의 기회를 주려고 하는데요. 한때 강속구 투수로 주목을 받았지만 제구의 난조로 인하여 긴 터널을 지나온 남자. 하지만 유승철은 아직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호주와 미국에서의 경험과 훈련 끝에 이제는 완전하게 달라진 모습으로 이천이십오 시즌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지난 시즌에서 퓨처스리그에서 자신감을 되찾았고 일 군 콜오프 무실점 피칭으로 가능성을 보여줬습니다. 그리고 올 시즌에는 불펜의 핵심 자원이 되기 위하여 강한 각오를 다지고 있습니다. 과연 유승철은 일 군에서 살아남을 수 있을까요? 지금부터 유승철의 변화된 모습과 이천이십오 시즌에 대한 전망을 분석해 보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이천십칠 년 기아 타이거즈의 일 차 지명을 받은 유승철. 순천 효천고 시절 백사십 킬로미터 후반대의 강속구를 뿌리며 정상급 유망주로 평가를 받았던 유승철은 기아의 입단 당시에는 미래 불펜 에이스라는 기대를 한몸에 받았습니다. 하지만 프로로 전향하여 기아의 유니폼을 입은 현실은 녹록지 않았는데요. 일단 유승철의 가장 큰 문제는 제구 불안이었습니다. 패스트볼은 백오십 킬로미터를 넘기며 여전히 위력적이었지만 스트라이크 존을 벗어나는 공이 많아 타자와의 승부가 어려웠고 볼넷을 남발하는 경우가 많았죠. 결국 일 군보다는 이 군에서의 시간이 더 길어졌고 퓨처스리그를 전전하며 기회를 엿보는 신세가 되었습니다. 유승철도 이를 깨닫고 변화를 시도하기 시작했는데요. 일단 제구 불안을 극복하는 것이 먼저였습니다. 빠른 속구보다는 변화구 중심의 투구 스타일을 시도했습니다. 슬라이더, 커브, 포크볼 등의 변화구를 적극 활용하며 새로운 스타일을 만들려고 했습니다. 하지만 이 과정에서 또 다른 문제가 발생을 했는데요. 변화구 의존도가 높아지면서 오히려 장점이었던 강속구의 위력이 감소했고 본래의 공격적인 투구 스타일을 잃어버리고 피안타율이 높아졌습니다. 변화구로 타자와의 정면 승부보다는 피하는 투구가 많아지면서 위기 관리 능력이 부족해졌죠. 결국 유승철은 원래 자신의 강점이었던 구위를 강조한 투구로 다시 방향을 전환하기로 합니다. 이천이십사 년 자신을 변화시킬 기회가 있었는데요. 구단에서 호주 캔버리 캐벌리로의 파견과 미국 트레드 애슬레틱스에서 투구폼을 조정할 기회를 얻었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경험은 유승철이 자신의 투구 메커니즘에 대한 큰 깨달음을 얻을 수 있었죠. 일단 자신이 묵직한 구위를 제대로 활용하지 못하고 있었다고 판단하게 된 계기가 되었습니다. 특히 미국에서의 투구폼 정밀 분석을 통하여 메커니즘에 대한 변화를 겪었는데요. 투구 동작을 단순화하는 변화를 시도했습니다. 기존 와인드업에서 발을 드는 동작을 생략하며 밸런스를 유지했고 릴리스 포인트를 일정하게 가져가면서 제구력 강화에 힘을 썼죠. 공을 감아쥐는 동작이 매끄러워지면서 공의 회전력이 높아지며 패스트볼의 구속이 상승하기 시작했습니다. 최고 구속이 다시 백오십 킬로미터를 넘게 되었고 평균 구속도 백사십 대 후반대, 변화구도 안정적인 궤적을 갖추게 되었습니다. 변화된 투구폼은 일본 메이저리거인 야마모토 요시노부와 유사해지면서 코리안 야마모토라는 별명도 붙게 되었죠. 변화된 투구폼으로 실전 감각을 쌓기 위해서 복귀 후 퓨처스리그에서 선발 로테이션을 소화하며 경험을 쌓았습니다. 노력에 대한 결실로 좋은 평가를 받으며 이천이십사 시즌 후반기 일 군의 콜업이 되는 기회를 잡았고 짧은 등판이었지만 삼 이닝 무실점을 기록하며 확실한 인상을 남겼습니다. 이제는 유승철의 투구폼이 안정이 되고 자신만의 강점을 보여줄 수 있을 때에는 더욱 좋은 투수가 될 수 있다고 평가를 하는데요. 현재 기아 타이거즈의 투수진의 전력이 매우 강하기 때문에 핵심 전력이 되기 위해서는 더욱 좋은 모습을 보여야 합니다. 선발진으로 가기에는 아직 능력이 부족하다고 분석되고 있기에 첫 번째 목표는 바로 필승조의 핵심 인력이 되는 것입니다. 장현식이 에프에이로 엘지에 이적하면서 필승조의 한자리가 공석이 되었지만 키움의 조상우를 긴급 트레이드하면서 우려를 덜었습니다. 그리고 지난 시즌 성적으로 가장 강력했던 불펜이 기아이기에 더욱 핵심 전력이 되기 위해서는 노력해야 하는 상황이죠. 일단 유승철이 불펜의 핵심 전력이 되기 위해서는 틈을 파고들어야 합니다. 투구폼의 변화로 제구 불안을 극복했다고 어필을 해야 하고 패스트볼도 수평적인 움직임보다 수직적인 변화를 갖는 무게감이 있기 때문에 변화구도 충분히 강점이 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과거에는 제구난조로 인하여 불리한 카운트에 몰리고 소극적인 투구를 하며 피안타율이 올라가는 문제점이 있었습니다. 하지만 미국 트레이닝 이후 릴리스 포인트를 일정하게 유지하면서 자신감 있는 승부가 가능해졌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볼넷 비율이 십 점 오 퍼센트에서 이천이십사 년 퓨처스 기준 볼넷 비율이 칠 점 이 퍼센트로 감소세를 보였죠. 이러한 데이터는 유승철이 점점 더 안정적인 투구를 하고 있다는 증거이며 앞으로 전망이 밝다는 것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범호 감독도 이천이십오 년에는 유승철을 경기에 자주 출전시킬 가능성이 높은데요. 처음부터 확실한 필승조가 아닌 칠 회나 팔 회의 유용한 조커카드로 활용할 수 있습니다. 또한 퓨처스리그에서 선발 투수로 많은 역할을 했기 때문에 체력적으로 힘든 중반 시즌부터는 충분히 롱릴리프로 활용하여 멀티이닝도 소화가 가능하죠. 불펜진의 과부하에 따른 선수 운용에서 이범호 감독의 새로운 카드가 생긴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유승철은 확고한 포지션으로 핵심 전력이 되는 것이 목표인데요. 이천이십오 시즌 자신의 기량으로 확실한 임팩트를 보인다면 필승조로 도약할 가능성이 충분합니다. 유승철의 이천이십오 시즌의 목표는 일단 시즌 오십 게임 이상의 출전과 평균 자책점 삼 점대를 유지하는 것입니다. 볼넷 비율도 지금보다 낮은 칠 퍼센트 이하를 유지하고 탈삼진의 능력 향상도 꾀해야 하죠. 현재 유승철은 강속구 유망주에서 불펜 필승조 후보로 변신하고 있는 과정에 있습니다. 이천이십사 시즌이 유승철에게 변화의 시즌이었다면 이천이십오 시즌은 새롭게 도약하는 해가 될 것입니다. 유승철이 구속과 제구 안정화, 필승조 경쟁에서의 입지 강화를 성공적으로 이루어낸다면 기아타이거즈 불펜은 더욱 탄탄해질 것이고 우승을 노리는 팀의 전력에도 큰 보탬이 될 것입니다. 과연 유승철은 이천이십오 시즌 기아 불펜의 핵심 투수로 자리 잡을 수 있을까요? 팬들의 기대가 점점 더 커지고 있습니다. 앞으로 유승철의 행보를 기대하면서 영상을 마무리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도 꼭 부탁드려요.